모든 환자분들이 다 막 살집이 많거나 울퉁불퉁하거나 그런 건 아니시잖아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튠페이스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손지희입니다. 특징적으로 고주파와 뭐 초음파가 같이 결합되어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튠 블루라고 알려져 있는 실제로 튠페이스라는 이름의 팁이 있고요. 그리고 튠 레드라고 알려져 있는 튠 periorbital 팁, 그리고 튠 라이너로 알려져 있는 초음파 기기까지 이렇게 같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기 같은 거를 이제 열을 가해서 이제 굽다 보면 처음에 생고기가 약간 이렇게 흐물흐물 하잖아요. 근데 열을 이렇게 가하면 갑자기 쫙 쪼그라들면서 되게 쫀쫀하게 고기가 변하잖아요. 근데 물론 사람 피부를 <laughs> 고기에 비유하긴 좀 그렇지만 피부에도 흐물흐물하고 좀 탄력 없는 피부에 초음파 열을 가해서 콜라겐 형성을 촉진해서 그게 쫙 쪼그라들면서 쫀쫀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쿨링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마취를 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 많이 바쁘시고 <laughs> 마취하면서 이제 누워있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근데 그런 마취 필요 없이도 바로 시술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인모드라든지 이런 시술 같은 경우에 석션이 걸리게 되면 아무래도 자국 같은 게 남을 수 있는데, 이제 튠 같은 경우에도 일종의 석션 기능이 있지만 그 강도도 조절이 일단 가능하고 팁 사이즈 자체가 뭐 인모드와 같은 그런 장비에 비해서는 좀 작기 때문에 좀 섬세하게 시술을 하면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모든 피부 타입의 분들에게 효과가 좋아요. 그게 뭐 단시간에 눈에 띄는 효과가 나타나느냐 아니면 눈에는 잘 띄지 않고 조금 시간이 걸리느냐의 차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피부가 약간은 좀 두툼하고 조금 모공이 좀 넓고 약간 여드름성 피부로 좀 피부가 좀 단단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좀 튠페이스를 했을 때 즉각적인 효과가 좀 덜하신 것 같고, 오히려 좀 살집이 적으면서 피부가 좀 얇고 흐물흐물하고 좀 탄력이 없어서 이렇게 처지는 것 같은 분들이 했을 때 하고 나서 맨질맨질해졌어요. 뭐 피부 만질 때 좀 느낌이 달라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받았을 때 되게 만족도가 일단은 높았던 시술이고요. 지인분들을 많이 시술을 하잖아요. 근데 피부과에 사실은 예뻐지고 좀 즐겁게 내가 덜 늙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오는 곳인데, 예를 들어 울세라나 인모드는 너무 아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이제 튠은 일단 아프지도 않고 피부 뭐 고민에 대해서 좀 이렇게 피드백을 하면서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육안적으로 좀 더 굴곡의 변화나 V라인 이런 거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는 좀 더 튠 블루 팁을 이용해서 집중적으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는 리프팅도 리프팅이지만 모공이나 결 개선 쪽을 원한다 하면은 튠 레드 팁 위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약간 붓기가 좀 심하다거나 림프 부종이나 이런 것까지 좀 개선하고 싶다 하신 분께는 롤러 같은 게 달려있는 튠 유니페이스 팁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쪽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심부볼이라든지 지방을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튠 라이너 쪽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인모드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즉각적인 효과가 있고 또 되게 강력한 효과가 있어서 살집 정돈에 굉장히 좋다고 되어 있는데, 모든 환자분들이 다 막 살집이 많거나 울퉁불퉁하거나 그런 건 아니시잖아요. 본인 피부 타입이 약간 좀 살집이 많지 않고 좀 말랑말랑한 피부이면서 피부가 좀 얇다, 그런 분들은 사실 인모드 좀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부도 약간 민감해서 많이 빨개지거나 쉽게 멍이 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튠페이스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인모드랑 비교를 하기 좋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튠 라이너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이중턱이나 뭐 심부볼의 지방을 빼주는데 인모드랑 튠 라이너를 비교해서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풀 페이스 얼굴 전체 기준으로 이십 분 내외, 사 주 정도 간격으로 최소 일 년에 삼 회 이상 하고 나서 vacuum에 의해서 약간의 그 점상출혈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멍크림 잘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약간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한다면 꼭 해야 하는 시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